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마리코
안녕하세요. 일본에서 온 마리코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모델 마리코님께서 모델을 해줄 거예요. 오늘은 특별히 모델을 준비를 했고, 제가 약간 아이돌 메이크업 같은 그런 느낌의 좀 공주풍 메이크업을 좀 하려고 합니다.
음.
요거는 뭐 증명사진이나 메이크업 뭐 촬영할 때나 이렇게 좀 얼굴 보는 사람 촬영할 때나 그럴 때 특별하게 하고 싶을 때 있으시면은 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왜 저랑 제휴 맺고 있는 오해피데이라는 샵이 있어요. 거기 들어가서 보면은 그러면 이런 식으로도 많이 찍고 그러더라고요. 약간 공주풍으로 이렇게.
우와.
아니면 좀 이렇게 시크하게 뭐 이렇게 아이템 장착해서 찍거나.
음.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머리에 리본도 좀 달아보고 얼굴도 좀 상큼하게 해보고 해서 좀 해보려고 해요. 막 이렇게 요즘은 또 케이크도 막 들고 찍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머리에 리본을 좀 달아가지고
발레코어예요?
이런 약간 비슷한 그런 느낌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발레코어. <laughs>
이렇게 머리도 예쁘게 공주풍으로. 그래서 약간 메이크업 이렇게 핑크핑크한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시작하기 전에 일단은 기초는 다 해놨고요. 베이스를 먼저 할게요. 요거는 선크림 글로우 핑크. 염색했어요?
네.
응.
뿌리 염색.
아니, 내가 이사님한테 이거 하자고 했더니 나는 처음에 조금 죄송했는데 귀찮아하실까 봐.
네.
너무 좋아하시는 거야.
아, 진짜요?
너무 좋아요.
예쁠 것 같아요.
좋았어.
예쁠 것 같아.
그 내가 막 알리에서 리본이랑 막 이런 것도 막 샀어.
아, 그래서 아까 있었구나.
어때? 괜찮아? 어, 이거 뭐야?
예뻐요. 괜찮아요.
오늘 리본 컨셉이니까 리본.
아니요. <laughs>
이게 최근에 받았거든요? 제로 그레이비티 커버 쿠션 17호. 근데 아까 방금 그 선 베이스 진짜 좋다. 모공을 커버를 해줬네. 괜찮네. 모공을 다 메꿔줬네.
그거 너무 좋아요. 핑크 베이스였죠?
광고 아닙니다.
간 거 아닙니다.
광고 하고 싶다.
이건 촉촉한 쿠션이에요.
요거는 약간 세미 매트고 요것도 나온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
세미 매트?
새로 리뉴얼돼서 나온 것 같고 엊그제 보내주셔가지고 테스트 해봤는데 너무 괜찮더라고. 얇게 레이어드해서 올리면 좋을 것 같아. 여름에 쓰기 좋은 쿠션인 것 같습니다.
세미 매트가 여름에 쓰기 좋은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너무 또 막 엄청 매트한 것도 아니고.
맞아요.
최근에 일본에 있지 않았어?
오래, 오래 있었어요. 계속 오래 있었어요.
오래 있었어?
전 몇 주 정도. 너무 재밌었어요, 진짜.
일본에 있는데 재밌었다고?
네!
아니, 자기 고향 아니야?
저한테 신세계예요. 아니, 여기 산지 7년이나 됐는데 20대는 다 한국에서 보냈으니까 신세계잖아요.
응.
<laughs> 일본이.
일본이 신세계라.
네!
<laughs> 이게 무슨.
저도 자판기 사진 찍고 그랬어요. 원래 일본인들이 자판기 사진 안 찍잖아요.
나 근데 진짜 처음 일본에 갔을 때 자판기 보고 진짜 깜짝 놀랐는데.
네. 왜요? 아기자기해서?
아니, 자판기가 기차역에 갔는데 자판기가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있는데.
맞아요. 우동 자판기도 있고 카레 자판기도 있고 햄버거 자판기도 있어요.
맞아, 맞아. 근데 100엔 자판기라고 딱 써져 있어가지고 다 100엔으로 살 수 있는 거 막 이런 게 있고 막.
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 한국에서 자판기 찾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자판기 별로 없어.
다 어디서, 아, 편의점에서 사면 되는구나.
편의점 진짜 많지. 아, 근데 일본도 편의점 많은데.
많아요. 참. 근데 밖에서 갑자기 목이 말랐을 때는 어떻게 해요, 그러면?
근데 그만큼 커피숍이 또 많아.
아, 맞아요. 비싸잖아요, 근데.
근데 또 그래서 또 저렴한 커피숍들이 있는데 막 2,000원, 3,000원짜리 막 아메리카노. 우리는 아메리카노의 성지라서.
맞아요, 맞아요. 메가박스 이런, 메가박스가 아니고 <laughs> 메가커피.
메가 커피랑 또 뭐 있지?
많이 있잖아요. 그 미부터 시작하는 거 있잖아요.
컴포트?
핑크색.
나 그것도 뭔지 알아. 그 직장인들 엄청 많이 가는데.
맞아요. 맞아요.
난 그런데 안 가봤지. 어디요?
안 가봤다고요?
안 가봤네. 젊은 애들은 그런 직장인들 가는 데는 잘 안 가고 사진 찍을 수 있는데 최근에 간 카페가 어디야? 핫플 카페가?
저는 그냥 성수동 살아서 성수동 카페 진짜 많아요.
아, 그래서 얘가 안 가네.
집 바로 밑에 TV 나온 빵집도 있고 막 그래서.
거기 진짜 많은데, 카페가.
맞아요.
근데 사람이 너무 많지 않아요?
맞아, 사람 너무 많던데. 나 거기 곰탕집 가서 곰탕 먹으려고 하다가
감자탕도 유명하잖아요, 거기.
소문난 감자탕이구나.
맞아요, 맞아요.
아니, 일본 사람이 감자탕 유명한 데를 압니다.
네, 그건 갔죠. 근데 성수동이 맛집이 많아요, 원래.
감자탕집 한 번도 안 가봤고 너무 기다려서.
저도 원래 기다리는 거 싫어요.
아니, 일본 사람들이 기다리는 걸 싫어해. 아니, 일본은 다 기다리던데, 사람들이.
맞아요. 카페도 많이 없어서 다 기다리더라고요. 저 진짜 안 좋아해요.
나 진짜 일본 가면은 다 줄 서 있어가지고.
다 웨이팅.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 사람들은 다 군말 없이 다 기다려.
맞아요, 맞아요. 두세 시간.
근데 제가 목소리가 안 좋습니다. 감기가 걸려서 양해를 좀 해주세요. 이거는 제가 쓰는 아이브로우 팔레트. 진짜 공항 많이 났죠? 여러 가지 지금 다 담아서 쓰고 있는 거예요. 아니, 최근에 엄마한테 전화가 와서 혼났잖아.
왜요?
그 유튜브 하는데 이건 근데 어디 건지 기억이 안 나는데 이거 좋아요 라고 했다가 전문성 뭐나니 어디 건지 모르는데 왜 추천하냐니 막.
<laughs> 맞아요, 맞아요.
나는 요즘 일본 역사를 좀 배우고 있는데 내가 약간 그런 시사 프로그램 되게 좋아하거든.
네. 아, 진짜요?
응.
되게 의외다.
그치, 집에서 약간 그런 벌거벗은 세계사라든지 그런 역사적인 거 막 한국사 막 이런 거 세계사 한국사 이런 거 집에서 보고 있.
네. 네. 네? 에? 아, 근데 뭔지 알 것 같아요. 흥미가. 가긴 하죠.
그게 영화보다 더 자극적이고 재밌어요.
맞아요, 맞아요.
항상 이거 떠들 때마다 제품 소개를 안 하잖아. 항상 나 혼자 있을 때는 제품 소개 항상 하거든. 근데 이거 항상 떠들 때는 까먹어요.
짝! 이렇게 한, 지금.
짠.
<laughs>
아니, 딱 이 색깔을 입고 왔네.
맞아요. 혹시나 해서.
이거를 두 개 섞어서 감고 쌍꺼풀 라인 똥비야 할게요. 이렇게 컨실러 덜어놓고 그때 말씀드렸다시피 마루빌츠 노란색이랑 미츠요시 핑크색. 이거 하얀 거랑 두 개 섞어서 남은 양손으로 뒤에를 채워줘요. 그다음에 이렇게 싹. 그럼 언어는 다 독학으로 배운 거야?
네. 잘하죠. 어렵진 않아요.
한국어 어렵잖아.
아니요. 한글만 배우면 되니까.
한글만 배우면 된다고?
네, 일본어는 히라가나, 한자, 가타카나 세 가지 배워야 되잖아요. 일본어는. 근데 한국말은 한글만 열심히 공부하면 되니까.
음. 근데 은근히
음,
일본어 잘하는 한국 사람들도 많고,
맞아요. 엄청 많아요.
우리 할머니도 잘하고.
맞아요, 맞아요.
우리 할머니 맨날 스미끼리 갖고 오라 그러고.
스미키리? 스미키리요. 일본어잖아요, 그게 완전.
응, 응. 그래서 손톱깎이.
우와,
그러면 어릴 때 손톱깎이가 아니고 스미끼리인 줄 알았어.
아, 신기하다. 와, 눈이 꺼졌어.
지금 우리 할머니는 일본 가도 나보다 더 소통 잘할 거야.
할머니 되게 젊으신가 보네요.
아니야.
그래도 여행도 많이 다니시고.
왜냐면 일본 가면은 진짜 쇼핑 엄청.
저도요.
에?
엄청 많이 해요, 저는. 저는 과자 모든 거 다 사와요. 오랫동안 먹게. 돈키호테 가서 너무 행복해요. 돈키호테 볼 때마다 너무 신기하고 갈 때마다 너무 행복해. 일본 가면은 물가가 은근히 싸게 느껴져요, 요즘은.
어, 누가 많이 싸?
그쵸? 뭔가 물가 올라갔다 하는데.
그래서 아는 사람들은 일본을 현금으로 사는 사람도 있어.
네. 아, 맞아요, 맞아요.
그냥 집에다가 놔두는 거야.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왜 그렇게 하냐 그랬더니 나중에 일본 갈 때 쓰려고.
<laughs>
그렇게까지 막 많이 안 쓰고 밑에 진짜 길어.
진짜요?
응.
다행이다.
다행인 정도가 아니라 너무 긴데?
그래서 항상 밑에 마스카라가 묻어요. 무조건 밑에.
할 때?
네.
아니면 하고 나서 번진다는 거.
하고 나서. 네, 무조건.
팁 드릴게요. 이렇게 언더 마스카라 하고 번지잖아.
음, 네.
언더를 이렇게 찍어줘. 모양을 잡아준 다음에 그다음에 이런 투명 마스카라 아무거나 있죠?
음. 아, 있어요, 우리 집에.
응. 이런 투명 마스카라 아무거나 걔를 한번 코팅 해준다 생각하고 입혀주면 이렇게 한번 식혀주면 확실히 덜 번져.
우와.
이거를 손에다가 이렇게 던 다음에 아이라인 브러쉬로 이렇게 실러가 없을 때 친 다음에 아이라인 부분에다가 싹 이렇게만 해줘도 코팅 이렇게 해줘요.
어? 대박.
그러면은 얘가 코팅이 돼서 덜 번져, 마찬가지로. 그리고 잘 말려주면 크림 블러셔 진짜 크림 블러셔 쓸 때 뭐 쓰냐고 물어보신 분들이 있는데 손으로 쓰면 자꾸 지워진다고.
음.
베이스가 이렇게 하시면 여기가 지워질 거예요. 손으로 이렇게 하면. 저는 좀 퍼프 씁니다. 약간 이렇게 후뚜루마뚜루 해서 좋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항상 옆에다 이렇게 덜어주고 쓰세요. 양 조절. 옆에도 약간 자연스럽게.
우와, 전소미 하이라이터.
맞아.
써먹어보고 싶었는데 파란색도 있지 않아요? 이거 신기해.
아, 예쁘다.
완전 Y2K 느낌 색감이.
예쁜데? 이 하이라이트로 이렇게 앞에도 예쁜데? 예쁘다. 이렇게 괜찮네. 얘를 해볼게요. 약간 이렇게 반주도 이렇게
파란색이 진짜 예쁘다.
반했어, 지금.
네. 아니, 하도 인스타그램에서 많이 뜨길래 조금 비싼 편이라고 들었는데.
헤어를 하고
네, 감사합니다.
짠! 머리하고 올랐어요. 너무 예쁘다.
리본이 너무 찰떡이야. 은비쌤 유튜브에 열심히 보고 있는데.
유튜브요? 이사님?
메이크업 꿀팁.
오늘도 꿀팁을 많이 알려주셨습니다.
그니까. 아니, 은비쌤 메이크업이 너무 예뻐. 그 핑크가 뭔가 쿨 톤의 그, 그치?
맞아요, 맞아요.
내가 맨날 보면서 이것도 사야지, 이것도 사야지.
완성!
완전 마음에 들어요.
예쁜 척 좀 해주세요.
핑크핑크.
좀 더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너무 예쁘다. 머리 너무 예뻐요, 이사님. 완전 아이돌 핑크 그 자체.
아이돌 하고 싶다 그랬는데 재밌을 것 같지 않아? 우리 샵 좀 어떻게 안 돼요, 은비쌤? 예뻐. 은비쌤 그 <laughs> 여기 다들 메이크업 쪽으로 여기로 오잖아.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마리코 아이돌 데뷔.
마리코 해야겠다. 자기 아까 양갈래 해도 되냐고 막. 그래서 옆머리 드라이 하라고 사진을 한번 찍어.